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의 부피가 18루트 3일 때 이 직육면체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은 얼마냐라고 얘기를 했지?
네.
부피가 18루트 3이다라고 했을 때 높이를 지금 내가 알아 몰라?
몰라요.
모르니까 이걸 h라고 잡으면 부피 18루트 3이라는 것은 어떻게 나와? 루트 10이니까 루트 12를 뭐라고 쓰면 될까? 2루트 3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h죠?
2루트 3. H.
그럼 h라고 하는 거는 6으로 나눠주기만 하면 되겠지? 그럼 얼마나?
네.
3루트 3 이렇게 나오겠죠.
네.
3루트 3이라고 해서 답 쓰면 돼야 안 돼?
안 돼요.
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얘가 몇 개 있어?
합.
얘도 몇 개 있어?
네.
얘도 몇 개 있어?
네 개.
그러면 2루트 3이랑 루트 3이랑 3루트 3이랑 더한 다음에 총 몇 배 하면 돼? 4배 해줘버리면 게임 끝나겠죠.
아.
무식하게 또 공부하려고 하지 마요.
예.
응, 됐어? 다 더하고 있었어?
네. 아니요.
응.
안 알려주셨으면 그렇게 할 뻔했어요.